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튼의 정리의 개념과 약간 복잡한 회로에 대해서 어떤 회로를 풀 때 그 회로 중 한 부분을 끊어서 노튼의 회로로 대체해서 이 회로를 약간 쉽게 해석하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약간 복잡한 회로에 대해서 출력 전압 V0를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죠? 회로의 한 부분을 끊어서 여기서는 AB 양단의 왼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끊어서 그렇다면 그 회로는 이와 같이 되겠죠. 이 회로에 대한 노튼 등가 회로를 구하고 노튼 등가 회로를 원래의 회로 부분을 이와 같이 노튼 회로로 대체해서 출력 전압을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노튼 정리라는 것은 무엇이죠? 이와 같이 원래 회로에서 떼어낸 회로에 대해서 노튼 등가 회로를 구한다는 것은 어떤 것이죠? 이와 같은 저항이 포함된 회로에 대해서 노튼 등가 회로라는 것은 이 회로의 등가 전류원을 구하고 등가 저항을 이와 같이 구한 이와 같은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노튼의 정리에서 등가 전류 ISH는 어떻게 구하죠? 그렇다면 오른쪽에 노튼 등가 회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AB 양단을 이와 같이 붙여서 이 AB 양단으로 흐르는 전류를 구한다면, 바로 이와 같이 구한다면 이 전류가 바로 ISH가 되겠습니다. AB 양단의 저항이 없다면 등가 저항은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IS 전류는 모두 AB 양단으로 흐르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원래의 회로에 대해서 AB 양단을 붙여서 이 AB 양단으로 흐르는 전류, 이것을 구하면 바로 등가 전류 ISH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노튼의 정리에서 등가 전류 ISH는 어떻게 구하죠? 바로 AB가 쇼트된 상태에서 VA라는 전압을 안다면 VA라는 전압은 R2 양단에 걸리기 때문에 ISH는 R2분의 VA가 되겠죠. 그렇다면 VA는 어떻게 구하죠? R2, R3가 AB 양단이 붙어있기 때문에 병렬 저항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병렬 저항이 되겠죠. 그렇다면 원래의 회로에 대해서 VA라는 전압은 어떻게 되죠? VA라는 전압은 전류 분배 법칙에 의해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바로 전체 저항에 걸린 전압이 VS가 되겠고요. VA 양단에 걸린 전압은 전체 저항분의 이 저항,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VA는 R1 플러스 이 저항 R2 병렬 R3분의 R3 병렬 R2 곱하기 VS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류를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노튼의 정리에서 등가 저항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노튼 회로에서 등가 저항은 무엇이죠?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전류원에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이 저항이 바로 등가 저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래의 회로에 대해서 전원이 제거된 상태에서 AB 양단의 저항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전원이 제거된 상태라는 것은 무엇이죠? 전류원은 전류가 흐르지 못하도록 이와 같이 끊어져 있는 것이 되겠고요. 전압원은 전압값이 0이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로는 전압원이기 때문에 전압이 0인 경우, 이 경우에 대해서 등가 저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B 양단의 등가 저항을 보면 R2의 이 두 개의 단자 사이에 R1 병렬, R3가 병렬로 되어 있죠. 따라서 등가 저항은 R2 더하기 두 개의 저항의 병렬, 즉 R1 병렬 R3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노튼의 정리에서 등가 저항과 등가 전류는 바로 이 앞에서 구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노튼의 정리를 이용해서 약간 복잡한 회로가 되겠죠. 출력 전압 V0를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로에 대해서 노튼의 등가 회로를 구한 다음에 원래의 회로 AB 양단 대신에 노튼의 등가 회로를 붙여서 출력 전압 V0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노튼의 등가 회로를 구해보죠. 노튼의 등가 회로에서 ISH는 뭐라고 했죠? AB 양단을 쇼트시킨 다음에 그 흐르는 전류를 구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AB 양단을 쇼트시키면 만약에 우리가 VA를 구한다면 ISH는 R2분의 VA가 되겠죠. 따라서 VA 전압은 좀 전에 구한 바와 같이 R2, R3가 병렬이기 때문에 전압 분배 법칙을 적용시키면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R1, R2, R3, VS를 각각 대입하면 이와 같이 되겠고요. 출력 전압은 25kΩ에 5kω, 즉 25분의 5 곱하기 50, 즉 10V가 되겠습니다. ISH는 어떻게 구하죠? R2분의 VA, 즉 R2는 6kΩ이 되기 때문에 6kΩ에 10V, 즉 3분의 5가 되겠고요. 킬로분의 1이 되기 때문에 미리암페어가 되겠습니다. 단위는 미리암페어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노튼의 회로에 대한 등가저항 R equivalent를 구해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회로를 구할 때는 등가 저항에 대해서 전원이 제거된 상태의 저항이 되겠죠. 따라서 이와 같은 등가 회로에 대해서 등가 저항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전원이 제거된 상태, 즉 전압원은 쇼트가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항값을 구하면 되겠죠. 좀 전에 구한 바와 같이 등가 저항은 바로 R2의 두 개의 저항이 병렬이 되겠습니다. 즉 R2 플러스 R1 병렬 R3가 되겠죠. 이와 같이 저항을 각각 대입하면 20kΩ 병렬 30kΩ는 12kΩ이 되기 때문에 등가 저항은 18kΩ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노튼의 정리를 이용해서 출력 전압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원래의 회로를 떼어내고 노튼의 등가 회로를 이와 같이 붙여서 출력 전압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출력 전압 V0는 어떻게 되죠? 바로 저항 두 개가 병렬이고 이 두 개의 저항에 흐르는 전류가 ISH가 되기 때문에 V0는 두 개의 저항이 병렬인 것에 ISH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등가 저항은 18kΩ이 됐었고요. RL은 9kΩ이 되겠습니다. ISH는 3분의 5mA가 됐었죠. 이와 같이 대입하면 이 저항은 6kΩ이 되겠고요. 키로와 미리가 캔슬되기 때문에 출력 전압은 10V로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노튼의 정리에 대한 개념과 노튼의 회로를 이용해서 약간 복잡한 회로를 좀 더 쉽게 푸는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